자, 막 달릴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주체하지 저기 주저하지는 말고 어차피 못 푸는 문제 시간 끌어봐야 뭐 사실 안 풀리는 거 아니야, 알겠습니까? 몰라도 못 푸는 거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습득하시고 그 다음 넘어가서 돌리고 돌리고 이렇게, 알겠습니까? 네. 자, 1351번은 어느 열차의 탑승권을 예매한 사람이 실제로 열차를 타지 않을 확률 20%라고 한다. 그러니까 열차를 타지 않을 확률이라고 보는데 교과서에 이런 게 되게 많다. 교과서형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문제를 풉니다. 좌석수가 87석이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열차의 탑승권을 예매한 사람이 100명일 때 좌석이 부족하지 않을 확률을 이렇게 얘기했지? 오케이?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튀고 하냐 선생님 이거? 100명의 사람이 있어. 100명이 실제로 예매를 해놓고 올 확률은 80%고 오지 않을 확률은 몇 퍼센트라는 얘기야? 20%라는 얘기지? 오케이? 그 100명이 다 와버리면 좌석이 모질래니 안 모질래니? 모자라겠지? 알겠어? 그럼 몇 명 이내로 와야 돼? 87명 이내로 와야 되는 거야. 알아듣겠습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되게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선생님 이거 87이면 87명까지면 좌석이 부족하지 않을 확률 구하라고 했으니까, 알겠습니까? 그러면 88일보다 작다라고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가능하면 숫자는 최대한 가깝게 잡아야 돼. 이상한 연속이. 그렇지 않으면 오차 난다. 알겠어요? 계산 안 되는 경우가 있어. 자, 무슨 소리냐라고 얘기하면, 자, 그러면 이제 확률에서 x를 잡아야 되는데 x는 어떻게 잡아야 될까 여기서? 좌석을 예매하고 오는 사람들이잖아. 그렇지? 그러면 예매하고 오는 사람 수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오케이? 조금 유연하게 하면 그럼 결국 뭐가 되는 거야? 탑승객이야. 탑승객의 수. 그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예. 그럼 확률 변수 x라는 것은 어쨌든 몇 명이냐면 100명이요. 100명이 일종의 시행횟수고, 그 다음에 열차를 탑승한 걸로 잡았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그럼 확률이 뭘로 바뀌어야 돼? 그렇지. 100분의 80이 돼서 5분의 4로 바뀌어야 돼. 괜찮아요, 여기까지? 예. 그렇게 해놓고 부족하지 않을 확률이니까 확률 변수 x가 얼마보다? 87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그러니까 오는 사람이 87명 이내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냐, 뭔 얘기지? 오케이? 예. 그런데 여기다 88보다 작다. 등호 안 집어넣어도 되잖아요, 선생님. 그렇게 풀면 안 된다고, 이거. 알겠어요? 딱 숫자 맞춰서 해야 된다고. 오케이? 예. 자, 그래서 87 이하가 된다. 이런 얘기고. 그럼 얘는 정규분포 잡아서 100을 5분의 4는 얼마가 되냐? 5, 20에 80 되는 거냐? 80이고 그 다음에 다시 또 80에다가 또 얼마여야 돼? 또 5분의 1 또 하면 여기가 5, 1은 5, 6, 5, 30, 16이니까 4의 제곱 이렇게 떨어지네. 얘는 자 Z로 바꾸면 자 87 마이너스 84. 자 요거 계산하면 1.75가 나오겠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저거 이렇게 되죠. 됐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확인해. 응.